안녕하세요. 강녕한의원TV 이영윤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직장인 분들을 위한 직장인 클리닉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직장인 클리닉이란 뭘까요? 직장인이라는 특성상 발생하는 스트레스, 반복적인 근무 자세와 근무 동작, 그리고 정신적, 육체적 피로를 치료하는 클리닉입니다. 환자분의 근무 패턴에 따라서 증상이 다양하시겠죠. 이러한 환자 개개인의 증상을 개선시켜 드리고 근무에 좀 더 집중하고 생활이 편안하게 도와드리는 것이 클리닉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직장인 클리닉에 해당되는 질환은 어떨까요? 근무로 인해 발생하는 각종 통증, 즉 두통, 근육통, 관절통 등등이 있겠고요. 거북목이나 굽은 등 같은 체형의 변형, 번아웃 증후군 같은 스트레스 질환이나 만성피로 증후군 같은 피로를 느끼는 증상, 그리고 장시간 앉아있게 되는 분들 같은 경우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나 소화장애 같은 소화기 질환을 보이기도 하십니다. 그럼 직장인 클리닉은 왜 따로 있을까요? 직장인의 특성을 정리해 보자면 저도 직장인이지만 반복적인 업무를 매일 계속하게 됩니다. 두 번째, 돈을 벌기 위해 의무적인 육체적, 정신적 스트레스가 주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 진료를 위해서 시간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최대한 집중적인 치료로 단기간에 치료 효과를 내어 근무에 복귀하시거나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근무를 지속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겠죠. 직장인 클리닉에서는 어떤 치료를 할까요? 앞서 말한 여러 가지 증상의 빠른 감소를 위해서 통증 질환과 체형의 변형에는 침치료, 부항치료, 약침치료, 추나치료를 적용합니다. 소화기 질환이나 피로, 스트레스로 인한 증상 같은 경우에는 침치료와 한약치료를 병행하면서 치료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치료를 도와드리고요. 하지만 몇 가지 증상이 겹쳐서 나타나거나 병증의 진행이 심한 경우 환자 개인에게 필요한 치료를 개별적으로 권유를 드립니다. 저희 강녕한의원은 평일 야간 진료, 토요일, 일요일 진료, 그리고 공휴일 진료를 하다 보니 시간을 내기 힘든 직장인 환자분들을 많이 뵙게 됩니다. 바쁘시기 때문에 특정 시간밖에 시간을 내기 힘드시거나 불편이 있어도 그냥 참고 견디는 직장인 분들이 많으십니다. 내원하셔서 진단 받으시고 함께 치료 계획을 수립해 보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